이번 시간에 우리가 비례식의 활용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례식이 어디에 활용될까요? 네, 수학은 뭔가에 활용돼요. 수학은 왜 배우냐면 뭐 다른 이유도 있겠지만 뭐 네모네모 때문에 배우는 거예요. 뭘까요? 네, 맞습니다. 생활입니다. 사회수학에서도 이제 비례식이 활용됩니다. 네, 예를 들어가지고 4대 1이에요. 근데 이 4는 이 항은 사과의 비고 이 1은 배의 비입니다. 이랬을 때 이게 우리가 생산하는 양이에요. 생산하는 거였을 때 우리 이거 비례식이죠. 자, 이게 사과를 이제 생산하는 양이고 이거는 몰라요. 몰랐을 때 이걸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이거 보시면 지금 여기가 얼마씩 차이 나죠? 곱하기 5가 차이 나죠. 그러면 이것도 곱하기 5를 합니다. 그러면 답은 5가 되는 거죠. 그럼 이것도 4분의 1이 되나요? 약분해서? 네, 맞습니다. 4분의 1이 됩니다. 이게 바로 사회 속에서 활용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사회 속에서 막 사과 배 생산량이 일주일에 사과는 이 정도, 배는 이 정도였을 때 이거를 계속 규칙적으로 생산하는 양을 이제 알 수 있는 거죠. 비례식으로. 네, 그래가지고 다른 문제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한번 거리와 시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1km는 1km 아니지. 자, 600대, 근데 이 600은 미터예요. 그리고 이 6초예요. 이 말이 안 되지만 6초, 이거는 뭔 말이냐면 6초에 600m를 간다는 건데 이건 좀 말이 안 되지만 예를 들어서 한번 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비례식으로 한번 해봐야죠. 자, 거리로 해보겠습니다. 거리는 3000m로 할게요. 3000m였을 때 몇 초를 갔을까요? 자, 네, 이거를 한번 제가 문제를 제대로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6초에 600m를 가는, 그러니까 곧 1초에 100m를 가는 초고속 비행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 비행기가 3000m를 갔을 때 시간은 얼마나 되나요? 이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똑같이 우리 이거 비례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6, 3, 18이면 18,000이죠? 그러면 지금 이거를 일단 나눠야 합니다. 18,000 나누기 600이죠? 그러면 6, 38 되네요. 1000 되고, 그러면 0이니까 이건 30을 더 붙여가지고 이건 답이 30이 되는 거죠. 네, 근데 이렇게 하는 비례식 방법도 있지만 제 생각에는 이게 규칙적으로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그냥 이거는 아는데 이건 몰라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구하느냐, 이렇게 구해도 되지만 제 생각에는 이게 얼마씩 차이 나는지, 지금 이게 몇씩 차이가 나는지 한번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5씩 차이 나죠? 5씩 차이 나죠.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 곱해요. 그러면 이 여기다 곱한 값이 이 30이 되는 겁니다. 한번 직접 해볼까요? 3000 나누기 600은 5죠? 그러면 여기다가 곱하기 5를 해요. 그럼 곱하기 5 값이 30이잖아요. 그 30이 바로 이게 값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 비례식의 활용, 생활 속에서도 이제 활용되지만 사회 속에서도 이제 활용됩니다. 게다가 이건 비례식 같은 거는 이제 규칙적으로 되는 것도 있으니까 이런 거 잘 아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수학을 배우는 이유는 생활 속에서 잘 적용하라는 것도 있지만 이제 사회 속에서도 이런 규칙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 자기가 장사라도 하면 뭐 이런 거 잘 알 수 있겠죠? 네, 이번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